내가 무슨 꿈을 이루는지에 대해 신은 관심을 두지 않는다. 하지만 행복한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엄청난 신경을 쓰고 있다. 그러니 꿈을 이룬다는 성공의 결과보다는 자신의 행복이 더 중요한 게 아닌가 생각한다. 청소년기나 청년기의 부정적인 생각들 시니컬하게 보고 기성세대를 깔보는 게 없다면 세상 자체가 멸망할 거라고 본다. 이 나라는 술에 잠겨 가라앉고 있는 나라다. 우리나라는 술 문화에 대해 지나치게 관대하다. 사람이 술을 지배해야지 술이 사람을 지배하면 쪽팔린 것이다. 한국 사회를 이끄는 정신적인 이념이 없다. 천민 패러다임 아래서 정신없이 잘 먹고 잘 살자는 이야기만 해왔다. 사회적 발언을 하거나 정치 이야기를 하는 게 다 음악이라고 생각한다. 정치와 사회와 음악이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음악이 이상해진다. 딸이 아홉 살, 아들이 일곱 살일 때 들려주던 이야기를 스무 살 때도 들려주고 싶다. 공부든 학교든 돈 못 벌어도 좋으니까 아프지만 말아라. 여러분도 마찬가지다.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상황에서 흘리는 땀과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흘리는 땀은 다르다. 몸이 힘들어서 못하는 게 아니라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못하는 것이다. 본인도 힘든 상황에 있는데 나태하다고 몰아세우지는 말아라. 저는 왜 사는가라는 질문에 대답하고 싶어서 그 사춘기적인 우쭐한 그걸로 철학과를 건방지게 진학을 했었고, 그땐 학문에는 재주도 없었고 가보니까 그런 게 아니었고 해서 왜 사는가라는 질문에 그 대답을 포기하고 그냥 잊고 사는 게 훨씬 더 편하다는 걸 그런 거만 배웠습니다. 그리고 음악도시를 그만두는 이 시점에 와서야 그 질문에 왜 사는가라는 질문에 자신있게 대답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그 대답은 우리가 왜 사는가 하면 행복해지기 위해서라는 겁니다. 아, 뭐 자아실현 이런 거창한 얘기 말고 그냥 단순 무식하게 얘기해서 행복하게 되기 위해서. 그리고 우리가 찾고 있는 그 행복은 남들이 우아하고 바라보는 그런 빛나는 장미 한 송이가 딱 있어서가 아니라 이게 수북하게 모여있는 안개꽃 다발같아요. 우리 생활 주변에 여기저기 숨어있는 곧 조그만 한 송이 한 송이를 소중하게 관찰하고 주워서 모아서 꽃다발을 만들었을 때야 그 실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우리가 음악도시에서 나눈 얘기들은 정치, 경제 토론도 아니었고요. 그냥 가족, 학교, 꿈, 인생 얘기였고 인류나 박애정신 그런 게 아니라고요. 부모, 형제, 친구들 뭐 실연이나 첫사랑 이런 얘기였지 않습니까? 이 하나하나가 작은 그 안개꽃송이였던 거고 우리가 이미 갖고 있는 행복인 거죠. 우리는 은연중에 그런 것들을 무시하도록 교육을 받았고요. 더 나아가 세뇌를 받고 자꾸만 내가 가진 거를 남들하고 비교를 하려고 그럽니다. 근데 자꾸 비교를 하면서 살면 결국 종착역도 안식도 평화도 없는 끝 없이 피곤한 여행이 될 뿐이고요. 인생살이는 지옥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. 인생이 여행이라고 치면 그 여행이 목적지에 도착하는 게 아니라 창밖도 좀 보고 옆 사람하고 즐거운 얘기도 나누고 그런 과정이라는 거, 그걸 예전엔 왜 몰랐을까요?
많은 사람들의 이름하고 목소리가 떠오릅니다. 이 도시에서 우리 국가와 사회를 현재 지배하는 이데올로기 있죠. 인생은 경쟁이다. 남을 갖고 기어 올라가라. 반칙을 써서라도 이기기만 하면 딴 놈은 멀거니 쳐다볼 수밖에 없다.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반납해라. 인생은 잘 나가는 게 장땡이고 자기가 만족하는 정도보다는 남들이 부러워해야 성공이다. 이런 논리들이요. 우리는 분명 그걸 거절했었습니다. 이곳은 우리들 마음속에만 존재하는 가상의 도시고요. 현실적으로는 아무런 힘이 없어 보이지만 우리랑 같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걸 확인한 이상 언젠가는 경쟁, 지배 이런 게 아니라 남들에 대한 배려, 우리 자신에 대한 자신감, 이걸로 가득한 도시가 분명히 현실로 나타날 거라고 믿어요. 잘 나가서 돈이 많아서 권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된다는 거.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대통령도 재벌도 우리랑 비교할 필요가 없을 거고요. 여러분들이 그 안개꽃 다발 행복을 들고 있는 이상 누구도 여러분을 패배자라고 부르지 못할 겁니다. 여러분은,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언제나 승리자이고 챔피언일 거거든요.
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제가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데 동기부여가 될 것 같습니다. 십만 구독자 모으는 게 꿈입니다. 부족하더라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